쓰고 하늘을 보기가 부끄럽다 그래서 삿갓을 쓰고 이렇게 방랑을 했습니다. 본명은 김병원, 양주 사람입니다. 마지막에 저 전라도에서 그냥 운명하셔가지고 지금은 아드님이 저기 강원도로 모셨습니다. 자, 이어서 삿갓이 부모님한테 불효를 좀 저기 위해서 불효자는 웁니다. 아시죠? 네. 아시는 분 이럴 때 함께 불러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불러봐도 울어봐도 못 오실 어머님을 원통에 불러보고 땅을 치며 동고를 다시 못 올 어머니여, 드디어 이 세상을 눈물로 가셨나요? 그리운 어머니. 여기 계신 분들도 부모님이 다 계시죠? 예, 이미 하늘나라로 가신 분, 살아생전에 계신 분도 계실 테니까. 예, 두려워하시면 안 돼요. 손발이 터지도록 피땀을 흘리시며 비극에 우는 자식 금이 환영 바라시고 고생하신 어머니여, 드디어 이 세상을 눈물로 가셨나요? 그리운 어머니. 어머니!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요즘 보기 드문 김삭가 선생님 수고하셨고요. 이 옆에 분은 누구예요? 이분은? 예.
샥시요, 샥시.
섹시해요?
야, 샥시.
옛날에 김삭가 선생님은 섹시가 없었는데.
아, 없는데, 이렇게 삿갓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돌아다니니까 색시가 필요하더라고.
예. 아, 그러면 정식 부부예요? 정식 부부.
그냥 식은 안 올렸어도 한 이불 속에서 자요.
예.
예.
예, 뭐 그거 얘기할 필요 없는데.
예, 예.
아, 예.
<laughs>
두 분이 날 더운데 오셔가지고 이런 모습 어때 여러분 재미있으셨습니까? 아, 고맙습니다. 박수 한번 힘차게 드리세요.
네. 예, 감사합니다.
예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예, 예.
자, 예. 자, 우리 다음에 또 준비한 거는요.